안녕하세요. 12회 동문인 석경숙 인사드립니다.
네, 다시 축하드립니다.
저의 새로운 이름 석은옥이라는 이름은 제가 남편이 될 강영우 씨가 약혼을 하면서 저에게 지어준 새로운 이름입니다. 석의 시대, 돌밭을 걸어가는 10년의 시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은혜 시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시대, 옥의 시대. 그래서 저의 이름이 석은옥으로 많은 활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존경하는 은사님을 모시고 또 천하부고의 선후배님들 앞에서 제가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받게 된 것을 무한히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부족한 저를 추천해 주신 우리 김태련 선배님과 김종량 후배님, 그리고 저의 12회 동기 공상욱 회장님과 저의 동기 친구들, 또 심사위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1957년에서 60년 졸업할 때 사대부고를 다니면서 저는 어린 시절부터 교사가 되겠다고 하는 것이 저의 꿈이었습니다. 저의 아버님도 교사셨고요. 그래서 사대부고에서 교사가 되겠다는 꿈을 여러 은사님들께서 저를 키워주셔서 미국에 가서도 제가 교육학을 전공하고 28년간 일반 교사가 아닌 특별히 장애인을 위한 교사로 할 수 있도록 저를 길러주신 우리 모교의 그 은사님들께 또 모교의 모든 건학 이념에 제가 열심히 살아왔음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리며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금년은 저희 남편을 만난 지 50주년이 되어서 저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이때에 정말 저희 남편은 특별히 저희 사대부고를 좋아합니다. 그 자기의 외갓집에 외촌들이 전부 다 사대부고인데 자기는 사대부중을 쳤다가 시험을 쳤다가 부중을 낙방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른 학교를 갔는데 거기에서 중학교에 다니다가 우리 한국식 사카보를 하다가 거기에 눈이 맞아서 시력을 잃게 되었습니다. 57년도에. 그래서 특별히 제가 사대부고를 나왔다니까 저에게 점수를 주고 저가 더 가깝게 되는 그런 인연이 된 정말 우리 천하 사대부고는 저를 새로운 길로 이렇게 안내하는 그러한 또 인연도 주셨습니다.
워싱턴, 제가 미국에 가서 산 지가 지금 40년이 돼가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큰 도시마다 우리 사대부고의 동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한 28년, 30년 가까이 시카고에 있는 부고 동문회에 제가 참석을 하고 이사로 있으며, 오늘은 또 우리 시카고에 있는 동문, 저기 우리 후배 18회 후배도 여기 내외가 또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현재 와싱턴 DC에 100여 명의 우리 사대부고 동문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렇게 부고에서 제가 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신 것에 정말 감사드리면서 제가 아주 부족하지만 작은 후원금을 우리 모교에다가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쓴 제가 2004년도에 제가 혼자 저의 자전적 수필을 쓴 나는 그대의 지팡이, 그대는 나의 등대라고 하는 책 31페이지에는 우리 자랑스러운 사대부고의 정견이 담아 있습니다. 이러한 책을 우리 모교 각 키의 대표 회장님들께 제가 한 50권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를 추천해 주시고 심사해 주신 심사위원님들께도 드렸습니다. 참고하셔서 같이 이렇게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제가 더 우리 부고의 자랑스러운 부고인으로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선배 후배님들 격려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금년이 다 지나가는 이때에 우리 선후배 모든 동문님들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